하바나 나트랑 호텔인데 제가 봤을 땐 중국 분들이 지금 여기는 비행기가 오전인가 봐요. 와, 사람 진짜 많네. 와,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. 중국에 온 줄 알았어요. 오늘 나트랑 날씨가 비가 오고 있습니다. 많이 오네요. 지금 저희 아침에 먹을 조식 먹을 곳은 랜턴스라는 곳이고요. 여기 잘 봐야겠다. 잘 안 보인다, 입구가. 여기가 랜턴스라고 돼 있고 계단을 올라가셔야 돼요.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. 비가 와서 그런가? 저기 비 안 들어오겠지? 창가 자리로 안내해줬는데 좀 춥다. Breakfast 메뉴. 너무 맛있겠다. 우리 와서 이런 거 먹자. 근데 너무 양이 많죠, 우리가 먹기에는. 이게 나는 반새우 먹고 싶었거든요.
나중에 와서 먹으면 되죠.
네, 너무 안 된다. 어쩔 수 없네요. 일단은 아침은 오빠 쌀국수 먹고 싶다 그랬잖아요.
네.
나 이거 콤탐? 이거 베트남 정식 한번 먹어보려고요.
정식? 오케이.
네, 콤탐.
그 다음에 저건 음료수는?
음료수는 저는 워터멜론 주스요. 이제 저희가 주문한 그 베트남식 가정식이랑 백반 같은 거랑, 예, 소고기 쌀국수 나왔고 수박 주스 나왔어요. 수박 주스 수박 주스 맛있죠? 쌀국수 한번 드셔보세요.
진짜, 진짜 생과일이죠.
네, 진짜 생과일이죠.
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.
네. <laughs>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. 난 그게 좋은데? 난 시럽 들어간 거 너무 싫어서. 드셔보세요. 빨리 국물부터. 궁금해. 나도.
나쁘지 않아요.
중요한 게 여기 고기가 세트가 나오고, 이거 고기 계란 전이야 뭐야 이거? 이거 아까 닭고기라고 했었나요 이거? 내 거는? 아이고 딱딱해. 닭이네요, 닭. 돼지고기였나? 말레이시아 맛 고기예요. 약간 이건 완자 같은데 계란을 입혀, 치즈를 입힌 거야? 계란 입힌 거야? 네, 홍 감독님이 지금 <laughs> 제 밥을 덜어가서 여기 보면 테이블 보면 간장이 있거든요, 따로. 간장에 비벼서 <laughs> 계란도 가져가세요.
반만 잘라주세요.
네.
이렇게. 여기는 나트랑 야시장인데 저희가 일단은 어둡기 전에 먼저 왔고요. 우리 요거 코끼리 바지를 <laughs> 처음에 15만 동을 불러서 7만 동에 <laughs> 샀어요. 10벌을. 한 벌에 3,500원 정도? 다낭에서보다 더 싸게 산 것 같고 여기 후기 보면 저희보다 싸게 산 사람 없는 것 같은데 <laughs> 엄청 싸게 샀어요. 아, 얼굴 봐라. 아직 지금 사람이 별로 없어서 이 시간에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 한 5시쯤 돼가는 것 같고 아직 체크인을 아직도 못해서 체크인을 지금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제이스파 괜찮아요. 꾹꾹 잘 눌러줘요. 제이스파 추천합니다. 진짜 시장이 한 200m 정도밖에 안 돼요. 엄청 짧아서 살 게 없어. 우린 어차피 이번에 쇼핑을 많이 못하기 때문에 코타키나발루에 있는 썬데이 마켓이 더 많은 것 같아요, 물건이. 진짜 볼 게 없네. 다낭은 그래도 한 시장 이런 데 엄청 컸는데 여기는 없어요. 살게. 이게 끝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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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오토바이들 사고 날까봐 계속 크락션을 울려대니까 엄청 시끄럽고 매연이 너무 심해요. 마스크 해야 될 거. 하늘은 맑은데 냄새가 너무 심하죠. 신기한 게 한국 사람들이나 중국 사람들은 거의 빈폴 리조트 들어가 있거나 패키지 여행하고 있나 봐요. 한 명 거의 안 보이고 러시아 분들만 바글바글해요. 바글바글. 여기가 베트남인지 러시아인지 모르겠어요. 와, 정신없다.
네, 저희 나트랑의 두 번째 숙소인 리버티 센트럴 호텔에 왔는데요. 일단은 저희가 executive room으로 예약을 해서 뭐 이것저것 할인되는 것도 많고 executive 라운지 무료로 이용하시는 것들도 있어요. 뭐 happy hour에 차차 티 서비스나 아니면은 6시부터 8시까지는 음식과 그 주류가 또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. M클럽 라운지처럼. 이쪽은 city view인데 반대쪽은 또 sea view예요. 너무 깔끔해요. 솔직히 하바나 호텔은 문도 양쪽으로 있어요. 하바나 호텔은 그 클럽을 이용하기에 너무 좋고요. 이곳은 그냥 쉬기에 좋은 것 같아요. 그 방금 벨 눌러서 나갔더니 welcome <laughs> 과일이 왔어요. 다른데 후기 봤을 때 welcome 과일 준다고 했었는데 없어서 왜 그런가 했더니 여기 보시면 차 종류는 무료고 이런 것들은 다 유료예요. 바로 앞에 보이는 beach 보이시나? 저 beach가 저희 전용 beach예요. 내일 가봐야겠습니다. <gasps> 파도 엄청 세네.